From the rising of the sun, rising of the sun to the going down of the same, the Lord's name is to be praised. From the rising of the sun, rising of the sun to the going down of the same, the Lord's name is to be praised. Praise ye the Lord. Praise him, all ye servants of the Lord. Praise the name of the Lord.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From this time forth and forevermore. From the rising of the sun to the going down of the same, the Lord's name is to be praised. From the rising of the sun to the going down of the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한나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응답을 받아 사무엘을 낳고 또 그것을 장성하게 한 다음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종으로 세울 것을 위하여 엘리 제사장 앞에 사무엘을 데려다 주고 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이 바로 방금 읽은 말씀입니다. 거기에 보게 되면 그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이런 그 어, 고백을 해요. 참으로 이 한나가 얼마나 이 아이 못 낳는 것 때문에 가정에서도 또 세상에 보는 시각적으로도 얼마나 그 스트레스가 많았겠습니까? 차라리 죽는 것만 못해서 참 하나님 앞에 실로에 가서 기도를 하는데 얼마나 애절했으면 그냥 목이 다 쉬어버리고 그 쉰 목소리에 소리도 안 나서 억지로 소리를 내느라고 몸부림을 치는 그런 정도로 기도를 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엘리를 통해서 아, 말씀을 전해주시는데 아이를 생산하게 해주실 것을 약속받아요.
그래 그 응답을 받고서는 너무나 감사하고 생각해 보니까 정말 나를 정말 기쁘게 할 수 있는 분 하나님밖에 없다. 또 나를 즐거워하게 하고 나를 높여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또 나로 하여금 아주 힘있게 내 자리를 잡고 내 이 힘을 발휘해서 원수들을 향해서 그냥 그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그 그렇게 만들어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런 것이 바로 뭐냐면 일 절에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 절에는 그런 말씀을 해요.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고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다. 무슨 얘기겠습니까? 하나님 외에 나를 이렇게 도울 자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 참 아, 요새 그, 이, 예, 참 그 일을 당하면서 예, 신천지 교회가 전국적으로 표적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폐쇄 조치를 막 하고 이러는 과정에서 말들이 많죠. 근데 그것은 정통교회에 대한 하나님께서 예비적인 사인이라고 볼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신천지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응징과 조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단들은 항상 새로운 신자, 이 새로운 그러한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을 접근해서 아, 이게 자기네 세를 불리는 것이 아니고 꼭 정통교회 신자를, 그것도 연약한 자들을 현혹해 가지고서는 그래서 뽑아가는 이런 것을 하는 게 이단들의 아주 특징입니다. 근데 신천지가 말이죠, 얼마나 대성했는지 전국적으로 아주 엄청난 세력에 늘려가는 과정에서 그 가운데에서 교회들마다 얼마나 많이 울고 또 목회자들마다 얼마나 비통해하며 그 상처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또 사회 그 가족들은 또 얼마나 큰 어려움을 겪고 자식을 오히려 잃었다고 하는, 부모를 잃었다고 하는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고통을 안겨다 준 이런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 표면적으로 일 차적으로 그렇게 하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응징하는데, 이 차적으로는 뭐냐, 암시적으로는 우리 정통 기독교인들에게 대한 경고를 해주시는 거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그럼 뭐에 대해서 경고, 경고하실까요?
정통교회들도 역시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직 손은 대고 있지 않지만 그래 주의하라는 거죠. 신천지의 문을 다 닫으려고 했다면 정통 기독교의 아, 그 문을 닫으려고 그 다음 수가 나오지 않는다고 누가 보장을 하겠습니까? 제가 이 참 그 이 어저께 모처럼 이렇게 한번 그 이, 아, 여기에 대한 글을 보니까 어떤 사람이 댓글을 그렇게 단 게 눈에 띄더라고요. 에이디 천 년대에 흑사병으로 전 세계에 어마어마한 희생이 있었는데, 그런데 뭐냐면 교회도, 예, 이 정통 교회들도 문을 닫아야 됩니다. 뭐 그러면서 뭐냐니까 그때 흑사병이 교회 때문에 그렇게 많이 희생이 됐다. 그러니까 모이, 많이 모이니까 그래서 전염돼가지고 그랬다. 이런 지적을 해요. 그래서 어, 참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사람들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 하기는 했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으로서는 능히 그런 논리가 나올 수가 있겠죠. 근데요, 우리가 말씀을 보면 참으로 이 세상을 움직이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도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이미 영혼의 구원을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았지만 그 다음에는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을 구원받아야 돼요. 이전에 옛사람의 언행 심사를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천국에 어울리는 사람이 돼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다운 언행 심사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세상을 향하여서 모본이 되고 본받을 만한 그러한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을 되게끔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것이 구원이라는 단어와 연결시킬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구원이라는 것은 물에 빠져서 도저히 살아날 가망이 없는 사람을 주님께서 손을 들어서 딱 건져내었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내 자신의 불가능을 가능케 해주셨을 때 우리는 그런 단어도 연결시킬 수가 있는 거죠. 네, 여러분, 정말 이 한나처럼 절대로 어떻게 아이를 생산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본인 마음대로 아무리 남편하고 같이 사랑스럽게 세월, 맨날 맨날 보내도 아이 들어서는 거는 그거는 그거는 하나님이 안 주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주셨잖아요. 그것처럼 우리의 응답, 또 최근에 일년의 이러한 모든 문제 속에서 해결받는 것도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바로 나의 구원이 하나님께만 있다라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직 해결자이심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우리는 우리의 최선을 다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뭐 하는 겁니까? 세상에 믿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며 그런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교회예요. 그리고 정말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우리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놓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때로는 눈물을 흘려가며 주님 앞에 간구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기도가 살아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게 이루어져야 되고, 그리고 모이면 그렇고 흩어지면 또한 그 있는 곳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교회가 자꾸만 물질, 문명의 근권 만능에 그 그냥 휩쓸려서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돈 때문에 교회 하나님의 예배당에서 싸움박질하고 패가 갈리고 이런 일들을 하나님 어떻게 기뻐하겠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진노하실까, 얼마나 오랫동안 하나님께서 슬퍼하셨을까를 생각하게 돼요. 여러분, 우리는 절대 그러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바르게 세우는 일에 있어서 모두가 다 하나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 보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게 교만이에요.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는 싫어하시지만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더하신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교만한 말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교만은 뭐냐? 예, 아는 채 하는 거예요. 제대로 된 어, 그러한 그, 이 성숙도 또 준비도 되지 못했으면서 뭐냐면 큰 체하고 난 체하고 된 체하고 하는 체하는 이런 어, 언행심사가 교만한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주의할 것은 사람에게도 그래야 그러지면 안 되지만은 하나님 앞에서 그러면 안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예, 말씀이 있는데 그것을 어, 예, 고려해 두지 않고 산다, 예, 염두에 두지 않고 산다, 그것이 교만이에요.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정확하게 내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무시하고 내 생각, 내 결정을 우선해서 하는 거, 이게 다 교만이거든요. 여러분, 교만하는 거 하나님이 너무나 싫어합니다. 오늘 새벽에 말씀 묵상을 이제 하는데요. 이제 사도행전이 어제부로 끝났고 이제 구약 성경으로 돌아서 오바댜를 이제 묵상을 하는데요. 거기 보게 되면 오바댜는 에돔을 심판하는 내용이 한 장으로 나와요. 오바댜는 한 장이에요. 그래서 오바댜에서 근데 왜 이 에돔이 에돔을 하나님 심판하는 이유가 뭐냐? 교만했다는 거예요. 뭘 교만했느냐? 이 교만하고 뭐냐면 하나님의 그 백성인 그 야곱의 후손 이스라엘이 망하는 그것을 그래서 구경하고 좋아하면서 자기들은 아 그냥 그 이 이 그 이 에돔 족속이 그 거주하던 것이 상당히 요새예요. 아마 산, 산악지대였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그, 그게 들어가는 입구가 말이죠. 아주 계곡이 돼가지고 어느, 어, 어느 정도의 군사를 갖고도 거기를, 어, 이, 망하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안전해. 그러면서 스스로가 높아지고 스스로가 아, 이 난처하고 오히려 이스라엘을 그래서 망하는 것을 박수쳤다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거기서 그들의 모든 그러한 교만을 꺾어버리고 그리고 나서 예, 하나님께서 예, 그 하나님의 섭리를 보여주시겠다고 하는 차원의 메시지의 말씀이 거기에 있더라고요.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삼 절에 보니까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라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은 하나님의 허용한 범주 내에서 말할 것이지 행동할 것이지 하나님의 말씀 바깥에서까지 넘어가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엄중한 경고의 말씀인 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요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즘까지 되어져가는 모든 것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성경을 허무는 그러한 일을 계속했지 않습니까?
계속했지 않습니까?
에, 그, 이 사형제도라든지 또 이제 그 이 차별금지법이라든지, 에, 또 이제 뭡니까?
네, 사형제도라든지 또 이제 차별금지법이라든지 또 이제 뭡니까?
그 성소수자들을 옹호한답시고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를 뭐냐면 세상 그 행정권 안에 집어넣으려고 하는 그런 것이라든지 하는, 그러면서 교회를 이제 계속해서 뭐냐면 일반 종교랑 다르게 똑같이 이렇게 여기게 하려고 하는 이런 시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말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죄악이냐 그 말이에요.
옹호한답시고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를 뭐냐면 세상 행정권 안에 집어넣으려고 하는 그런 것이라든지 하는, 그러면서 교회를 이제 계속해서 일반 종교랑 이런 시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말 얼마나 죄악이냐.
우리는 그의 편성에서 우리 생각도 말이죠.
우리는 그의 평생에서 우리 생각도 거기에 자꾸만 물들어가는 이런 현상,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죠.
뭐 거기에 아, 자꾸만 자꾸만 물들어가는 이런 현상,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참 주의해야 될 것이 언행심사에 대해서 굉장히 주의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주의해야 될 것이 언행심사에 대해서 굉장히 예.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만 하세요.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만 하세요.
하나님이 허락하는 것만 하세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걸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당장에 아무런 일이 안 일어난다고 해서 아무런 일이 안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작금의 일들은
지금의 일들은
교회, 이 정통 기독교의 바깥에서의 문제는 심각하지만은 기독교 내에도 심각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려움을 주는 거예요.
교회, 정통 기독교의 바깥에서의 문제는 심각하지만은 기독교 내에도 심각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는 거예요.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은 그냥 그 정통 기독교에 대해서 어 이제 폐쇄 조치 이게 안 내려왔지만 구리시에서는 어 보니까는 어 그런 조치의 공문을 기독교연합회에다 보냈다는 거예요.
지금은 그냥 기독교에 대해서 폐쇄 조치 내려왔지만 구리시에서는 어, 보니까는 그런 조치의 기독교연합회가 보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반발이 팍 일어나니까 꼬리를 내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반발이 팍 일어나니까 꼬리를 내렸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것이 국가적으로 이게 재난 선포가 되고 그러면서 이것이 만약에 선포가 된다면
근데 만약에 이것이 국가적으로 이게 선포가 되고 그러면서 이것이 선포가 된다면
과연 나는 과연 예배 시간에 나올 수 있을까?
과연 나는 과연 예배 시간에 나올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때 나올 수 있는 분 이래저래도 있겠죠.
라고 하는 거를 생각해요. 나올 수 있는 분 이래저래도 있겠죠.
그런데 못 나올 분들도 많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못 나올 분도 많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 여러분, 이런 것을 통해서 마음에 슬슬 결단을 하시고, 내가 죽어도 살아도 죽어도 나는 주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의 결단을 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해 드립니다.
여러분, 이런 것을 통해서 마음에 슬슬 결단을 하시고, 내가 죽어도 살아도 죽어도 나는 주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의 결단을 할 수 있게 되기를 권면해 드립니다.
여러분 사 절 한번 보세요.
여러분 사 절 한번 보세요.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
어떤 분이신가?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용사의 꺾이고 뛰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풍족한 품을 팔고 다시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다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전에 임신하다 일곱을 낳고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서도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내리기도 하시고 하시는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하기도 하시고 하시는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함께 하시고 하시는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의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것들이 세우셨다.
아멘. 그러니까 문제 해결은요, 누가 문제 해결해 줄 수 있단 말이에요?
문제 해결은요, 누가 해결할 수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왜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만나게 하셨을까요?
왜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만나게 하셨을까요?
우리 성도님들이 알다시피, 예, 저는 성경을 그대로 순서대로 증거하는데 오늘 딱 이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성도님들이 알다시피 예, 저는 성경을 순서대로 증거하는데 오늘 딱 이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이런 조치, 지금과 같은 상황이 닥치면서 이런 말씀을 만나게 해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고 결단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이런 조치, 지금과 같은 상황이 닥치면서 이런 말씀을 만나게 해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고 결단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일에 있어서 결정적인 거 하나님께 달려있다.
여러분, 모든 일에 있어서 결정적인 거 하나님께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께 달려있어요.
모두가
에이디 천년대에 흑사병이 돌 때에도 다 죽은 게 아니에요.
천년대에 흑사병이 다 죽은 게 아니에요.
살아남은 자들이 있어요.
살아남은 자들이 있어요.
비행기가 떨어져도 살아남을 자가 있어요.
비행기가 떨어져도 살아남을 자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뭐냐면 지켜주시면 지켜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지켜주시면
오늘 주보에도 이렇게 여러분에게 이렇게 그 이 뒤에다 써놨죠?
오늘 주보에도 여러분에게 뒤에다 써놨죠.
예. 현재 우리의 생각 속에 떠올리는 믿음의 선진들 중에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있습니다.
현재 우리의 생각 속에 떠올리는 선진들
그러면서 여러분 다른 얘기하면 또 예, 다른 생각을 하실까봐 성경 구절만 딱 들어놨어요.
그러면서 다른 얘기하면 또 에, 다른 생각을 성경 구절만 딱 드러났어요.
예, 다니엘서 삼 장 십팔 절에 거기에 다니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얘기가 있고, 예, 다니엘서 육 장에 다니엘이 말이죠, 이 사자굴에 들어갈 줄 뻔히 알면서도 할 도리를 했고, 그러면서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다니엘서 삼 장 십팔 절에 거기에 아벳느고의 얘기가 있고, 다니엘서 육 장에 다니엘이 말이죠. 사자굴에 뻔히 알면서도 할 도리를 했고, 그래서 시편 일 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여호와께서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지키지 아니하시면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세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참 그 세상에 돌아가는 것을 무서워하고 벌벌 떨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것을 믿고 무장하고 있을 때 모든 병마는 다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쫓겨가는 역사가 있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참 세상에 돌아가는 것을 무서워하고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것을 무장하고 있을 때 모든 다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쫓겨가는 역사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종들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사랑하세요.
자녀를 사랑하시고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사랑하세요.
그리고 이 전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쓰셔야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그 입장이 있어요.
그리고 이 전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쓰셔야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입장이 있어요.
그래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준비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헛되게 이 세상에서 명의 마감하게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살아가려고 하고 준비하는 자를 헛되게 이 세상에서 마감하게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그 모든 사람들 지켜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그 모든 사람들을 지켜주시는
그래, 오늘 말씀 한번 마지막 부분에 보게 되면 뭐라 그랬습니까?
네, 오늘 말씀 뭐라 그랬습니까?
예, 그 팔 절만 다시 한번 읽어봐요.
예, 그 다시 한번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함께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땅의 기둥들을, 아, 땅의 기둥들은 뭘까요?
땅의 기둥들을 아, 땅의 기둥들은 땅의 기둥, 이것은 우주를 지탱하게 만드는,
땅의 기둥들. 이것은 바로 이 우주를 지탱하게 만드는, 특히 좀 좁혀서 지구를 지탱하게 만드는 그, 그 분이 하나님이시다.
좀 좁혀서 지탱하게 만드는 하나님이시다.
그런 의미지만은 또 뭡니까?
그런 의미지만은 또 뭡니까?
이 세상을 지탱하게 만드는 위대한 인물들이요 일꾼들은 하나님께서 세운 것이다.
이 세상을 지탱하게 만드는 위대한 인물들이요 일꾼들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런 말씀이죠.
그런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요, 하나님께서 세우면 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요, 하나님께서 세워지는 거예요.
예, 사단이 욥을 완전히 그냥 그 예, 지옥에 떨어뜨리려고 얼마나 노력을 합니까?
사단이 욥을 완전히 그냥 지옥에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욥을 그렇게 허망하게 무너지지 않게 하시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욥을 그렇게 허무하게 무너지지 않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보란듯이 전화위복 시켜주시는 하나님 보여주시잖아요.
반드시 전화위복 시켜주시는 보여주시잖아요.
여러분, 강하고 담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담대하시기를 주님의
여호수아는 가나안 민족들하고 싸울, 싸울 때 힘이 빠져가지고서는 축 늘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믿음 가지고 승리하시고 순종하면서 승리했던 것처럼 말이죠.
여호수아는 신들하고 싸울, 싸울 때 빠져가지고 때 능력 믿음 가지고 순종하면서 승리했던 것처럼 우리도 지금 병마와 싸워서
우리도 지금 병마와 싸워서 능히 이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약해지면 당하는 거예요. 마음을 강하게 먹고 믿음에 있는, 믿음 있는 사람들로서의 자긍심과 긍지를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실 것을 믿고 에베소서에 말씀하신 것처럼 전신갑주를 입고 그리고 나선 말씀의 검을 가지고, 그래서 그 말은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고 믿고 나아가서 승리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강하게 믿음에 믿음 있는 사람들로서의 자존심과 긍지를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실 것을 믿고 에베소서의 말씀 전신갑주를 입고 그리고 말씀의 검을 가지고 그래서 의지하고 믿고 나아가서 승리하시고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요즘 많이 힘들다고 합니다.
요즘 많이 힘들다고 합니다.
이모저모로 힘든데 참으로 그러할 해결책으로서 현재의 상황이 종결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모저모 힘든데 참으로 그러할 해결책으로서 현재의 상황이 종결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주여, 빨리 그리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주옵소서.
그리고 다시금 정상 생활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시고, 이것이 오히려 전화위복이 돼서 정말
그리고 정상 생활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시고, 회복이 돼서.